큐 파이브 모델이고 지금 스포트 모델도 출시가 됐기 때문에 스포트백 모델을 구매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지금 뭐 블랙 패키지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함도 강조가 됐고, 큐식스랑 좀 비슷하긴 하지만 큐식스보다는 좀 데일라이트가 긴 게 이 큐 파이브의 장점이고요. 그리고 외부에서 이제 디젤 소음도 굉장히 적고 좀 차는 겉으로 봤으면 좀 작아 보일 수 있는데 실제로 운전해보니까 좀 크다는 걸 느껴볼 수가 있었습니다. 실내 정숙성이라든가 뭐 승차감도 굉장히 좋았고요. 뭐 이중접합 유리도 들어가있고 뱅앤올룹슨 사운드도 들어가있고 실내 디자인은 뭐 큐 파이브라, 아, 큐식스라든가 에이파이브라든가 동일합니다. 조수석 스크린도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상위 모델로 올라가면은 이 조수석 스크린도 적용이 되어 있어요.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, 근데 센터 콘솔로 high glossy라든가 coupled ambient light도 고급스럽고요. 휴대폰 무선 충전에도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하게 되면 발열이 좀 심한데 발열시켜주는 기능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Armrest 쪽에도 수납 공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. Ambient light는 이렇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window molding이라든가 roof rack도 전부 다 블랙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스포티함도 부각이 되어 있고요. 이렇게 rear sunshade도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열에도 열선 시트랑 송풍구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시트 컬러도 이제 뭐 요건 이제 진한 브라운 시트라서 고급스럽기도 하지만 관리하기도 편하고요. 시트 제끼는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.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 테일 램프도 굉장히 또 매력적이고요. 레터링도 블랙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멋스럽습니다. 배기는 한쪽에만 있고요. 복합 연비는 십이 점 칠 킬로미터가 나옵니다. 연비도 굉장히 또 좋고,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적재하시기도 굉장히 좋고요. 할인은 없으니까 좀 있을 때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큐 파이브 모델 블랙 에디션은 이미 끝났어요.